그 습관 때문에 걸리는 거고 욕심 때문에 걸리는 거예요. 그게 장애가 돼요. 장애가. 그런 마음은 마구니 마음입니다. 마구니 마음. 법이란 걸림없이 살아야 된다. 내 습관에 집착을 하면 걸려요. 내 욕심에 집착을 하면 걸립니다. 나가지를 못해. 그게 장애가 돼서 한 발짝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축하드립니다. 20번. 법호는 이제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죠. 하나는 원불교 마음 공부를 쉬지 않고 해오셨고, 또 이 원불교가 이 세상에서 잘 드러날 수 있도록 불사도 쉬지 않고 했다라고 하는 증거가 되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는 어디 가도 원불교 인격을 대표해서 나타낼 수 있는 얼굴이다, 이제 그런 뜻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가족들을 위해서 법호가 나오게 된 배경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원불교를 앞에 보신 소태산 대종사께서 원불교 문을 열고 제자들 9을 뽑아서 100일간 기도를 하는데 밤 8시에 모여서 각각 산 봉우리를 정해주고 기도를 하고 내려오면 밤 12시가 됩니다. 그 기도를 100일간 진행을 했는데 100일 했는데도 그 기도의 감흥이 나타나지 않아서 우리가 한 번 더 하자, 열흘간 더 하자 하는데 어떻게 하냐, 이제는 죽기로써 하자. 그래가지고 각각 자결을 누구를 위해서, 우리 한 몸이 단지 내 몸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인류를 위해서 원불교를 열었는데 그 책임을 진 우리로서 죽을 각오를 하고 마지막 열흘 기도를 하자. 단단히 그렇게 해서 각기 단도를 준비해와서 백지에다 각기 이름을 쓰고 맨손으로 백지에 도장을 찍었는데 거기에 핏빛 도장이 나타났어요. 이것은 그대들이 진실로 사심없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기로 작정을 한 그 마음이 진리에서 감흥을 한 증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때 이 사람들에게 각기 법명과 법호를 줬습니다.
주시면서 내가 그대들에게 내린 이 이름은 과거 집에서 부르는 이름은 개인의 이름이지만 이것은 공명이다. 그 공자는 쉽게 이야기 쉽게 공무원 할 때 공자 있거든요. 한 가지 공자인데 달리 말하면 울타리가 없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 안에 그 한 울 안에서만 불리던 이름이 아니고 이 세상 어디에 가든지 공이 불리고 존경받을 그런 이름이다. 그래서 공명이라고 그랬어요. 그 날짜가 8월 21일인데 그래서 우리는 대체로 법호를 주게 되면 대종사께서 진리를 깨달으신 대각 개규절에 하거나 조금 전에 말씀드린 우주 진리, 이 천지의 감흥을 받으신 그날 법인절에 하거나 양일간 하게 되는데 올해는 부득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좀 미뤄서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축하를 드리고요. 법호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남자는 법호 끝에 산이란 이름을 붙이고 여자는 타원이란 이름을 붙이는데 왜 남녀 차별하냐 그렇게 따질 텐데, 남자 있는 산도 산이고 여성들에게 붙이는 타원은 바다에 있는 산이 뭐죠? 예. 그래서 타원이라고 그럽니다. 둘 다 산은 산이에요. 그러니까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타원이란 법호는 원래 대종사께서 정하셨는데 실제 불리기는 정산종사께서 종법사에 즉위를 하시고 1945년, 원기로는 30년이죠. 그해 2월에 여자 수의단을 조직을 했어요. 그때 처음으로 타원이란 법호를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대종사님 계실 때 원불교 총부에 불교에 관심 있는 사람이 방문을 했습니다. 여러분 앉아 계신 이런 대각전이 총부에도 있는데요. 대각전에 안내를 했는데 이분들이 법당에 들어가는데 의뢰 절에 가면 모셨을 부처님이 안 계시는 거예요. 고개를 갸웃갸웃 하다가 소태산 대종사께 가서 여쭙니다. 이 집 부처님 어디 계십니까? 하고 여쭙거든요. 그러니까 대종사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집 부처님 밖에 나가 있으니까 보고 싶거든 좀 기다리시오 그랬어요. 점심때가 되니까 논밭에서 일하던 제자들이 점심을 먹으러 총부에 옵니다. 원불교를 방문한 그분들에게 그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이 사람들이 바로 우리 집 부처님이다 그랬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우리 가족들?
이 사람들이 바로 우리 집 부처님이다. 당신이 찾고 있는 그 부처님은 실상이 아니고 참실상, 이 사람들이 우리 집 부처님이다. 이게 이제 화두 같은 말씀인데 그거는 집에 가서 오늘 법호 받으신 어머니 아버지에게 여쭤보기 바랍니다. 자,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껏 알고 있는 부처님, 그 부처님은 살아있는 부처님이 아니잖아요. 부처님의 모습을 뗀 사람의 모습일 뿐이지. 그러면 참 부처님이 어디 있냐? 참 부처님이. 참 부처님의 모습은 당신이 아까 대각전에 가서 봤던 저 법신불 부처님 참 부처님 모습이고, 당신이 찾고 있는 사람 닮은 부처님은 멀리 가서 찾지 마라. 네 앞에 있는 이 사람이 바로 참 부처다. 아니, 하는 모습이 부처 같지도 않은데 무슨 부처라는 얘기입니까? 그 사람 안에 본래 부처 마음이 있다. 본래 부처 마음이 있다. 그런 의미로 이들이 우리 집 부처님이다. 그래서 누군가 강남 교당에 와서 저 법신불을 보고 부처님을 찾으면 이 집 부처님 어디 있습니까 하면 오늘 앉아 계신 법호 받으신 분들이 가리키면서 이분들이 바로 우리 집 부처님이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맞습니까? 우리가 혹여 그런 자격은 못 미친다고 생각을 할지라도 우리 마음에 그런 마음가짐이 있어야 됩니다. 법호를 받는 순간 나는 누가 나에게 당신이 원불교 부처님이요 하고 물으면 떳떳하게 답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나의 심신작용이, 나의 선업이 그걸 충분히 자신 있게 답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서로 잘 안 되지만 그런 마음가짐이 끝까지 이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그 사람 법 없어도 살 사람이다. 부처님 가운데 토막 같다. 사람이 참 법도가 있다. 이런 말 하죠. 그 사람 법 없어도 살 사람이다. 여기도 법이란 말이 들어있고 부처님 가운데 토막 같다. 사람이 참 법도가 있다. 법이란 말이 들어있잖아요. 자, 우리가 살다 보면 주변에 이제 호를 가진 사람분이 계세요. 흔히 하는 말로 아호라고 그러냐, 아호. 아호는 뭐냐 하면 우리가 서예학원이나 이렇게 가서 이 붓글씨를 배우다 보면 어느 경주에 이르면 그 스승이 그 제자에게 호를 아호를 하나 붙여주고 또 문학이나 예술하는 사람들에게 호를 붙여줘요. 그것도 호인데, 그럼 그거하고 원불교 법호는 어떻게 다른가? 이 궁금하겠죠?
앞에 이제 여러분이 알 수 있는 법이 법. 법이 나라에서 말한 법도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법은 무슨 뜻이냐? 다를 말하고 하는데 진리를 말해요. 진리. 그러니까 진리를 담은 호예요. 진리를 담은 호. 이 진리를 담은 호라는 것은 뭐냐면 내 앞에 내가 이런 모습으로 살 수 있도록 그 뜻을 담아서 호를 준 것이 법호입니다. 그렇듯이 각기 그 법호의 진리의 뜻이 다 담겨 있습니다. 그걸 표준으로 앞으로 남은 일생을 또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시라 하는 뜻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법호할 때 이 법, 진리라고 하는 이 법을 어떤 뜻으로 담고 우리 법호인들이 살아가야 될까, 그 말씀을 좀 세 가지로 드릴까 싶습니다. 첫째, 법할 때 법이란 밝다, 지혜롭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밝은, 지금보다 더 밝은 사람이 되고 지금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 그런 뜻이 담겨 있죠. 법의 반대는 어두움, 무명 그러잖아요. 무명. 우리가 종교 생활을 통해서 구하고자 하는 것은 딱 나누어서 말하자면 지혜와 행복입니다. 더 지혜롭게 살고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종교 생활을 하는 겁니다. 이해가 안 가는 취사를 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보면 종교 생활을 해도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하는 사람도 있는데 혹여 그런 사람도 있겠죠. 그렇지만 똑같은 지혜와 똑같은 행복한 삶을 사는데 어떤 사람은 그 진리 이치를 알고 지혜를 구하고 행복을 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우연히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지혜가 생긴 것 같고 복이 온 것 같기도 하잖아요. 근데 원리, 이치를 알고 하는 공부와 모르고 하는 공부는 확연히 다릅니다. 수학 문제를 푸는데 어찌어찌 풀다 보면 풀릴 때가 있어요. 인수분해를 풀고 미적분을 푸는데 어찌하다 풀리는데, 그런데 그 원리를 정확히 알고 보면 다 풀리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혜를 구하고 행복하기를 원하는데 그 진리의 가르침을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은 확연히 다릅니다.
가족들이 왔는데 너무 어려운 얘기를 하면 안 되니까 재밌는 얘기 하나 할게요. 일본의 일휴선사라는 사람이 스님이 있었어요. 이 스님이 젊은 시절에 동료 젊은 스님들하고 어느 날 자기 스승이신 스님께서 아주 아끼는 닭이를 갖고 주거니 받거니 하다가 이걸 떨어뜨리고 깨뜨려 버렸어요. 이 스승님의 호령이 무서울 걸 다들 겁내하는데 일휴가 걱정 마라, 내가 해결하마 그랬어요. 저녁 낮에 스님이 돌아오시니까 스님, 생자 필멸이라고 법문하지 않으셨습니까? 뜻풀이 하자면 태어난 것은 언젠가 반드시 죽거나 부서지거나 소멸이 된다, 이 법문을 늘 하셨어요. 그 말씀이 맞으십니까? 맞지. 그러면 그것이 사람에게만 맞습니까? 사물에도 맞습니까? 아, 사물에도 맞지. 스님 닭이 깨트렸습니다. 어찌할 겁니까? 뭐라고 말을 못하는 거예요? 예? 아, 그 스님이 자꾸 벽장에서 뭘 단지를 꺼내가지고 구석에 앉아가지고 혼자 등 돌려서 자꾸 숨겨서 드세요. 스님, 그 뭡니까? 아, 이거 너무 써서 너희는 못 먹는 거다 그랬어요. 스님이 출타하셔서 딱 그걸 꺼내보니까 달달한 꿀이에요. 동료 젊은 스님들이 그 꿀을 다 먹고 저녁에 이제 스님한테 꿀단지 열어보니까 꿀이 없거든요. 아, 이놈들아, 이거 누가 먹었냐? 그러니까 아, 스님 쓰디 쓰다고 하던데 부처님께 드려봤더니 부처님께서 참 달고 달다 더 달라 더 달라 해가지고 다 먹었습니다 그랬어요. 제 말 못 믿겠거든 법당 부처님한테 가보세요 그랬더니 법당 부처님 입에다 꿀을 잔뜩 발라놨어요. 그래서 법호는 오늘보다 더 밝고 지혜롭게 살아가시라 그런 뜻이 있습니다. 또 법호의 법은 무슨 뜻이 있냐? 크다, 울타리가 없다 그런 뜻입니다. 나라는 울타리, 나라는 국한, 이게 묶여서 살지 말라는 얘기야. 살다 보면 우리가 이런 얘기를 듣잖아요. 그 사람 속이 좁다. 반대로 그 사람 품이 넓다. 이런 말 하잖아요. 내가 내 스스로 생각해도 약간 속이 좁은 면이 있다 생각을 하는데 옆에서 손가락질하면 너 속이 좁다 그러면 기분이 좋습니까? 나쁩니까? 이건 다 도인들만 앉아 계셔가지고 그런 데는 끌림이 없으신데 기분 나쁘잖아요?
속이 좁다고 하는 것은 뭡니까 이게? 내 거, 내 가족, 내 울타리, 이 나라는 것에 묶여 사는 사람을 일러서 속이 좁다고 그래요. 나를 벗어나서 울타리를 트고 살면 품이 넓다고 그러잖아요. 법이란 뭐냐? 크다, 울타리가 없다, 그런 뜻을 갖고 있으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남의 일이 내 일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베풉니다. 베풀어요. 그 생각을 안 가진 사람은 자기한테만 소유하라고 그래요. 대종사께서 법신불만 말씀하지 않으시고 사은을 말씀하신 것은 바로 그 큰 진리, 울타리 없는 진리를 알고 지은 그것을 실행하라. 보은이에요. 보은. 예, 사은은 뭐냐? 사은 보은은 뭐냐 말씀이냐면 울타리 없이 살아가라는 얘기, 울타리 없이. 무아봉공, 나를 놓고 모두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함께 살아가라. 이게 무아봉공이잖아요. 일상수행요법, 공익심이 있는 사람이 되자는 말씀도 바로 그 말씀이에요. 세 번째, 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걸림이 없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걸림이 없다. 이제 법호 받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할 공부가 뭐냐면 법마 상전을 공부에 들어갑니다. 이제 법과 마가 싸워서 법이 이기는 겁니다. 내 안에 진리를 품은 마음이 진리를 빼앗으려는 마음과 싸워서 그 진리를 품은 마음이 이기는 것이 법마 상전을 하는 겁니다. 그 공부가 오늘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마가 뭐냐? 나를 강급시키고 나에게 자꾸 악업을 짓게 하고 누군가 해독을 입히게 하려고 하고 감사 생활하지 않고 원망 생활하게 하고 그런 것이 바로 뭡니까? 그게 마군이에요. 내 안에는 진리 마음, 부처님 마음을 자꾸 빼앗아가려고 하는 마음이 그 마음이다. 그 마음을 안 뺏기고 살아야 된단 말이죠. 제가 총부에 갔더니 업무용 차가 있어요. 함께 일하는 교무님 키를 주면서 차를 시동을 걸어주고 이제 타서 오늘부터 필요할 때 쓰라고 그래요. 잘 타고 가서 이제 어디 멀찍이 떨어진 일을 보러 갔다가 주차를 해놓고 이제 볼일을 보고 나왔는데 그 차가 저한테 미리 얘기를 했는데 하이브리드 차래요. 하이브리드 차. 전기하고 휘발유하고 같이 겸해서 쓰는 차랍니다.
시동 버튼을 누르는데 시동이 안 걸리는 거예요. 몇 번을 해도 시스템 점검, 시스템 점검만 모니터에 뜨고 시동이 안 걸려요. 이상하다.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어요. 교무님, 왜 시동이 안 걸리죠? 그래서 이제 먼 거리가 아니라서 다른 차를 바꿔준다고 왔어요. 왔는데 시동이 걸렸다고 다시 타라는 거예요. 왜 그래요? 그랬더니 이건 전기차라 원장님은 휘발유차 시동 걸리는 소리가 나야 시동 걸리는 걸로 아는데 이건 전기차이기 때문에 EV라고 모니터에 떠 있으면 시동 걸린 겁니다. 그런 거예요. 제가 그날 깨달은 게 있어요. 아, 사람이 자기 습관대로 우기면서 사는구나. 예? 자기 습관대로 우기면서 살아요. 내가 안다. 자기 욕심대로 우기면서 살아요. 그 습관 때문에 걸리는 거고 욕심 때문에 걸리는 거예요. 그게 장애가 돼요. 장애가. 그런 마음은 마구니 마음입니다. 마구니 마음. 법이란 걸림없이 살아야 된다. 내 습관에 주착하려면 걸려요. 내 욕심에 집착하려면 걸립니다. 나가지를 못해. 그게 장애가 돼서 한 발짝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법이란 걸림이 없는 거다. 그러니까 오늘 법호를 받으신 도반님들은 오늘부터는 앞에 걸리는 게 있어도 잘 살피고 그걸 잘 넘어서야 돼요. 앞에 장애가 있으면 그게 좋아가지고 거기에 주저앉거나 그러면 이게 공부가 진전이 안 되죠. 법호의 법은 밝고 지혜롭다라는 말씀과 크다, 울타리가 없다는 말씀과 걸림이 없다라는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법은 바로 그겁니다. 오늘 이후 우리 법호 받으신 도반님 삶이 더 밝고 지혜롭고 더 울타리 없이 크게 살고 걸림없이 사는 그런 마음의 표준으로 더 진급을 하셔서 더 복되고 더 지혜로운 도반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